물 하나 드시, 편하게 하면서 저희 하면은 뭐 애지간한 편집 거의 안 하고 그냥 뭐 맞드는 거 아니면은 그냥 계속 다 올리고 그냥 자막 다 떠주고 이렇게 하고 나중에 하시고 뭐 불편한 얘기 한 거 그냥 하다가 아차차 싶은 거는 얘기해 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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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걸리네. 네.
그러면 정리할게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 창원에는 창원님, 네, 경기 지금 우리가 7시 반 경기인데 현재 3시 53분, 한 4시, 3시간 반 전에 이제 인터뷰를 예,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저는 얼콜리더고요. 예, 창원은 창원님.
저는 창원의 창원입니다.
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 뭐?
네, 요거가 이제 너무 늦게 받았나?
아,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창원에는 창원이라는 유튜버를 운영하고 있는, 이름은 이창원이라고 하고요. 주로 컨텐츠는 이제 경남FC, 그 다음에 여행, 그 창원에서 일어나는 일상 브이로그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네. 와. 자, 아시다시피 저희 인터뷰는 지금 경남의 뭐 경기력과 뭐 전술, 뭐 박동혁 감독님의 뭐 거치 이런 거 아무 안 여쭤보고 오직 아부와 창원에는 창원님만 여쭤볼 건데 창원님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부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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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편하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예, 예.
네.
먼저 아부 먼저 얘기를 할게요.
네.
네, 제가 나무위키를 좀 찾아보니까 아부가 생기기 이전에도 경남FC의 그 여러 팬 그룹들이 있었는데 혹시 그냥 본인이 아는 수준에서 어떤 조직들이 있었고 그러다가 어떻게 아부가 생겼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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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뭐 정확하게 아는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수준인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그 소모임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
일부 리그 있었을 때.
네네.
근데 그때는 이제 통합하자는 의미로 해서 더러즈 유나이티드라는 그 연합회가 있었다고 저는 들고 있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다 같이 이제 활동을 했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 소모임이 따로 있지만 같이 활동을 했는데, 이제 저희 강등된 해, 이게 조금 분리되고, 그 다음에 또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 활동이 좀 뭐 힘들었겠죠.
네. 네.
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강등이랑 그게 분화되는 게 어떤 그게 연관관계가 있는 건가요?
이제 뭐 제가 그때 당시에 활동을 안 해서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1부 리그에 있다가 2부 리그에 떨어지면은 사실 뭐랄까 그 동기부여라고 할까요?
네네.
아, 그런 게 좀, 네.
응원의 동기부여에 대한 거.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뭐 개인의 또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고, 또 마침 어쨌든 코로나라는 게 아마 제일 크지 않았을까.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면서 뭐 서포터즈 분들이 좀 많이 뭐 활동하기 힘들었는데 또 그 와중에 저희 아부 친구들이 또 열심히 자리를 지켜서 지금의 아부가 탄생해서 활동하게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아부는 코로나 시기 이후에 생긴 조직인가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제 2020년도에 따로 이제 분리를 해서 이제 현장팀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 친구들이 만들어서 처음에 좀 힘들었다가 지금은 좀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좀 잡은 네, 케이스죠.
아, 네. 그러면, 원래 로즈 유나이티드가 아까 있다고 하셨는데, 네, 뭐, 여러 팬분들이 이제 떨어져 나갔다고 하더라도, 지금 아부가 제가 인지한 바로는 경남FC 현장팀의 이제 코어를 하고 있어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다른 그 소모임들의 분들이 다 떠난 게 아니라고 하면, 그분들이 아부를 현장팀으로 인정하는 그 과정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아, 그렇죠. 네. 이거는 아무래도 이런 얘기는 약간 뭐 그 당시에 있었던 회장님이 와서 얘기하면 딱 제일 좋긴 한데, 아무래도 그 당시에 어쨌든 2020년, 20년도?
네네.
21년도 그때 뭐 어쨌든 경기는 못 갔어도 걸개는 걸고 뭐 이런 작업들이 필요했었는데 아마 아부 애들이 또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던 것 같고, 어쨌든 그 도로주 유나이티드가 지금은 활동이 거의 뭐 안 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그 회장이 또 저희 아부 회장이라서 뭐 자연스럽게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승계가 자연스럽게 거기 회장님이 아부 회장까지 이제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코어로, 네, 이렇게 진행.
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지금 아부는, 그러니까 저희 이제 골든크루는 뭐 현장팀이 그 산하에 있고 그냥 팬 전체를 아우르는 표현으로 쓰는 게 저희 골든크루인데, 그럼 아부는 현장팀을 위주로 조직된 거라고 봐야 되나요?
네, 네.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저희는 이제 아부라는 소모임이 있고, 그 안에 현장팀과 운영팀이 있고, 또 저희 악기 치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또 그 산업, 뭐 밴드처럼 되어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밴드가 따로 있고 해서 그 저희는 이제 골든크루와 다르게 다가 아니고 소모임에 소속된 사람들을 이제 아부라고 지칭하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러면은 지금 그 경기장에 서포터즈석을 채워주시는 분들은 일반 팬분이라 표현, 경남 시민분, 도민분들, 팬분들이 그냥 오시는 거고, 실제 응원을 한다든지 응원을 주도하는 거는 아부가 하고.
네. 팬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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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네네.
아, 그런 차이점이 있구나. 요렇게 하는 게 일반 팬들을 같이 아우르는 거랑 뭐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정해진 건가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소모임이라는 게 자체가 어쨌든 그 어디에 소속돼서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책임감도 있고, 좀 열심히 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당연히 와서 이제 활동하는 거고, 뭐 일반 팬분들은 당연히 경남FC를 사랑하고 또 응원하는 거 좋아하니까 뭐 일반석에도 계시고 또 스탠드석 저희 뒤에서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저희랑은 좀 이렇게 운영 방식이나 이런 게 조금은 좀 다르네요.
조금은 다를 수가 있죠.
네네.
네.
그러니까 응원을 한다는 건 똑같은데, 이제 how에 대한 게 조금 다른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아부는 전체 한 몇 분 정도 계신 거예요?
그렇죠. 네. 저희 뭐 채팅방에는 한 이제 2, 30명 정도 네, 들어있는데 사실 뭐 실질적인 활동하는 친구들은 거의 10명에서 한 15명?
그래도 좀 많네요. 음, 음.
뭐 많게는 20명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 같은 경우도 현장 팀방만 한 13명 정도, 뭐 운영진까지 하면 20명 정도인데, 딱 그 수준에 하고, 이제 저희는 이제 회원까지 아우르는 통합방이 있고, 근데 아부는 그런 거는 따로 운영하진 않는 거고.
음, 아, 딱 비슷하겠네요. 음, 음, 없고. 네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거 한번 여쭤볼게요. 아부 응원의 K2 기준에서 강점은 뭐예요?
네, 네.
타팀 대비.
강점은 타팀 대비,
예, 이거 하나 내세울 만하다.
좀 클린하게 하려고 한다. 이거는 뭐, 골든크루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는 응원을 하되, 응원을 하면서 이제 재밌기는 하지만은, 최대한 클린하게 타 팀을 좀 뭐 비방하지 않고, 도발하지 않고, 우리가 깔끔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 뭐 그 주된 목표는 이제 원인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골든크루 똑같긴 한데, 그 김포랑 저희 경남 팬분들이 가족 단위 어린 팬분들이 좀 많이 오니까 저희가 만약에 심하게 하면은 어린 친구도 똑같이 따라하는 게 있더라고요.
음, 네네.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네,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하고 좀 클린하게 또 뭐 경기장에서는 하고 끝나고 나서 좀 친하게 잘 지내는 게 저희의 매력이지 않나.
아, 그쵸, 예. 음. 아, 친하게 잘 지내는 타 팀과 아니면은 뭐, 아, 네.
타팀, 우리도 저희 아부 친구도 그렇고 타 팀과도 교류도 뭐 괜찮게 하는 편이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부 아니면 경남 응원의 아쉬운 점.
네. 아쉬운 점.
예.
제가 뭐 작년에는 악기도 하고 현장에서는 올해는 이제 뭐 콜리딩도 하고 있지만은 저희 이게 스탠드석이 다 있는데 이게 저희 그러니까 악기팀 중심으로 해서 호응이랄까요?
네네. 네네. 네.
목소리 이런 게 조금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게 있고 스탠드석이 이렇게 길다 보니까 뒤편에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앞에 있는 분들보다는 물론 그분들 나름대로 열심히 해주시겠지만은 저는 이제 전체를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다.
어, 네네.
목소리나 호응 이런 게 조금 아쉽다.
네. 혹시 그러면 이건 나중에 여쭤볼 거였는데, 이제 콜리더를 하시고 계시니까 뒤쪽을 좀 이렇게 끌어올리기 위한 뭐 아부 차원 혹은 콜리더 창원님 차원에서 뭔가 액션이나 이런 거 있나요?
네. 나, 예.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동기부여하는 멘트를 좀 많이 넣으려고 합니다.
음,
아무래도 응원하다 보면은 뭐 저희가 경기가 질 수도 있고 뭐 이길 수도 있는 상황이 복합적인 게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특히 지고 있을 때 그런 점이 많이 드러나서 동기부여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팬들한테.
네.
그 다음에 저희 내에서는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앞에서만 하기에는 뒤에가 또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또 중간에 콜리더를 또 배치를 해서 네, 투 콜리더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 아, 투콜리더를 하시는구나.
네, 네, 그렇게 이제 최대한 호응을 좀 유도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음. 그러면 그 투콜리더가 어차피 Aa:V 차원에서 운영되는 거니까 투콜리더에 서로 뭐라고 하는, 저희로는 근무표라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따로 정해놓은 게 있나요?
네, 네.
그거를?
정한 건 아니고 이제 원래는 이제 저희 콜동형이라는 친구가 혼자서 거의 다 했었는데 이게 혼자서 막 하다 보니까 이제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뭐 저 개인적으로도 콜리더를 좀 하고 싶어서 이제 올해부터는 좀 하고 싶다 했는데 뭐 어쨌든 뭐 근무표라기보다는 홈에서는 제가 좀 메인을 잡으려고, 근데 또 어떨 때는 또 콜경형 그 친구 메인을 잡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원정 갈 때는 이제 콜경형이라는 친구가 메인 잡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친구가 또 있거든요.
예. 아니면 네. 아, 그래요?
네, 그 친구가 해야 되는데 오늘은 또 마침 뭐가 저희가 사람이 많이 안 와서 김포까지 너무 멀어가지고 이제 오늘 콜을 또 제가 잡을 것 같아서 또 상황에 맞게 좀 유연하게 운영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아, 그러면은 지금 콜리더가 세 분이 운영이 되고 있는 건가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이어서 그걸 좀 여쭤볼게요. 이제 경남이 K1이었으면은 만약에 전북이 다 그래도 좀, 수도권 아닌 지역에 이제 팀들이 많은데, K2가 아시다시피 노골적으로 지금 수도권 리그잖아요.
그렇죠. 아, 힘들죠. 힘듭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남의 응원이 아무래도 수도권에서 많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실제 제가 예전에 안양이랑 경남 경기 한번 그 양쪽의 응원 어떻게 하나 이렇게 벤치마킹 하려고 간 적이 있어요.
그렇죠. 아, 예.
조양기 선수가 골 넣어서 1대1로 비긴 경기인데 작년에, 예, 그때 안양은 뭐 비 와서 그냥 비 오는데 하는 대로 하고 있고, 경남 쪽에선 사람 한 10명, 5명인데 누가 주도해서 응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어떤 청년 2명이 그냥 뭐 응원 뭐 패턴도 없어요.
아, 작년 평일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없어요. 5명? 6명? 예. 자연스러워.
그냥 뭐 그냥 구호 한두 개 돌려서 계속 하다가 힘들면 마시고 또 하고 했는데, 수도권 응원을 어떻게 좀 준비를 하세요?
네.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저희가 수도권 평일 원정 경기는 사실 좀 힘들어요, 가는.
음,
근데 오늘 같은 뭐 주말 경기는 어쨌든 저희가 현장에서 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하는 것 같고, 어쨌든 현장팀이 몇 명이라도 가기만 하면은 이제 응원은 운영되는 거니까 크게 걱정은 없는 것 같고, 평일 같은 경기에는 이제 수도권에 있는 친구들이 와서 또 하기 때문에 막 뭐 목소리는 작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운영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아, 그러면은 수도권, 뭐 전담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수도권 평일에 대비한 나름의 인력들이 수도권에 있는 거예요?
네. 네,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아부 경기지부, 그 다음에 뭐 경남지부, 경남이 당연히 저희겠죠.
네. 네네.
그래서 경기지부라는 지칭하는 그 친구들이 또 있거든요.
네네.
오랫동안 서포터를 활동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뭐 그 친구들이 또 워낙에 잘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뭐 창원에서 할 때는 네, 뭐 창원님이나 경상도에 계신 분들이 주도해서 하고 수도권 올라왔을 때 주말일 때는 같이 올라와서 같이 하는데 평일 경기 때는 이제 그분들이 조금 더 오신 분들 같이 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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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보다가 이제 이어서 그 뭐냐, 예, 물 한 잔 드시고 천천히 하시죠.
아, 네.
예.
네.
그 연초에 영상 보니까 이제 노래 연습을 쭉 하셨어요.
예. 아, 음악 연습, 예.
근데 이제 아까 지금 구조가 그 현장팀 위주의 아부가 운영된다고 했을 때 실제 목소리를 내는 건 이제 창원 시민들, 그리고 경남 도민들인데 그분들한테 신곡을 어떻게 전파했냐가 좀 궁금한 포인트더라고요.
네. 그렇죠. 음.
혹시 어떻게 좀 진행을 하셨어요?
일단은 뭐 제 유튜브, 그 다음에 저희 아부 유튜브, 아부 인스타에 이제 공유를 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제 유튜브를 그래도 좀 많이 봐주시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신곡이 나왔다.
네네.
그래서 따로 뭐 chant를 또 만들어서 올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실 이렇게 공유한다고 해도 현장에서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충분히 가사지를 나눠드려서, 네, 초창기 땐 그랬어요.
아, 가사지를 나눠드렸어요. 아, 아.
그리고 안 되더라도 계속 저희가 불러서, 초창기는 이제 뭐 아부 애들 위주로 해서 크게 계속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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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나중에 어느 순간 다 익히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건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도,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올 초에 뭐 10곡을 만들었다 치면 지금 몇 곡 정도가 안착을 했어요?
네.
그래서 다 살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지금, 아, 그렇죠. 아, 그렇죠. 한 세네 개?
세네 개?
네.
한 30%, 3, 40.
네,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잘 아시겠지만은, 이 경기 처질 때라든지 이럴 때는 결국에는 기존에 있던 인기 많은 곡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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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나마 이제 신곡들은 가사가 좋다든지 그나마 입에 달라붙는 chant 그런 게 좀 많이 중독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많이 살아남았던 것
네. 네. 음, 뭐 죽은 노래들은 뭐 따로 뭐 부활시키거나 이럴 계획은 없으신 거예요?
같아요. 또 그거는 이제 또 저희가 시즌 끝나면은 중간에 투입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죽었다기보다 안 쓰는 노래들은? 네. 아,
해야 될 것 같고, 그 와중에 또 아쉬운 거는 이제 저희 경남 캡틴 우주성 선수가 이제 chant가 있거든요.
음, 네네.
아무래도 원클럽맨이니까 그런 분도 한정한 chant가 좀 필요하고 만들었었는데 그게 좀 죽어서 아쉽거든요.
네. 어, 우정 선수가 실력 갑자기 성적이 안 좋아졌나요?
근데 그거는 네,
그게 좋으면은 그냥 이렇게 기분 따라서 쭉 치고 나가면 이제 잘 됐을 건데,
네, 네, 그렇죠. 이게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아무래도 수비수다 보니까 그렇게 부르기도 애매하고 사실 뭐 골 넣거나 뭐 막았을 때 고동민 선수가 막거나 또 고동민 선수 chant가 있는데 이게 중간에 뭐가 애매하더라고요, 부르기가.
예. 부를 일이 없어요. 음, 네.
근데 chant는 분명 좋아서 다시 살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저희도 비슷하게 채프먼이 와서 했는데, 채프먼이 뭘 하면 상대팀 공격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이라 이거를 쓸 수 없어요.
예. 그렇죠. 할 수가 없어요. 예.
골키퍼 노래는 그나마 공이 나가니까 빨리 치고 나가면 이제 공 뻥 차는 시간에 이렇게 털면 그만인데 수비수 거는 확실히 좀 쓰기가 어렵긴 하더라고요.
예. 맞아. 맞아.
네.
막았는데 또 공격 들어오면 이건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코너인데 씨, 어떡하라는 거야.
예, 그렇죠. 예, 쉽지 않더라고요.
쓸 방법이 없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고 혹시 그 저번에 창원 갔을 때 응원단장이랑 치어리더 분이 따로 있던데 맞나요?
예. 아, 맞아요. 루미너스라는 팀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응원 단장님 계시고,
네. 네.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저번 창원 경기 때 콜리더를 하다가 이쪽이 아니라 저희로 보면 이제 S석, 예, 거기서 그러니까 짝짝 짜자작이 나와서 어?
네. 같이 있잖아요. 네.
이건 뭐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네.
따로 소모임이 있나 했는데 잘 보니까 이제 치어리더랑 응원단장이 있더라고요.
음, 예. 치어리더. 맞아요.
그 둘 간의 관계는 좀 어떠세요?
서먹하죠.
아, 서먹한가요?
서먹하고, 사실 교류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네. 음,
없고, 대신 그 응원 단장님께서 그 저희 chant 가사지를 이렇게 크게 팻말로 만들어서 여러 개를 준비하셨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응원을 시작하면은 거기에 맞게 듣고 가사를 올린 다음에 이제 팬들한테 안내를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은 그래도 아부 응원을 좀 따라서 해주는 편인 건가요? 아니면 단독 응원을 좀 하세요?
그렇죠. 단독 응원은 안 하시는 것 같고, 저희가 하면은 그걸 따라 하시고, 그 다음에 뭐 supporting이나 저희가 쉴 때 있으면은 이제 박수 좀, 네, 하시면은 이제 저희가 또 듣고 나서, 우리도 박수 한번 칩시다 하고, 박수 치고, 다시 저희가 chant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약간,
예. 박수 호응을 좀 하고. 음, 음. 그러면은 사실 다른 데서 문제가 됐던 거는 서로가 응원의 주체가 되고 싶어서였는데 경남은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렇게 나쁠 게 없지 않나요?
네. 그렇죠. 뭐, 루미너스 팀들이 저희 응원을 잘 따라와 주셔서 뭐 전혀 그런 것도 없고, 지금 단장님이랑은 이제 교류가 없는데, 저희 작년에 왔던 단장님이, 그러니까 메인 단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야구에 좀 스케줄이 많으셔가지고, 그 부단장님이 계셨었어요.
네. 아, 네네. 음, 네네.
지금은 이제 아산 쪽으로 가셨는데, 그 단장님은 항상 경기 전에 저희한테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하자, 이렇게 많이 논의했었어요.
네.
그래서 대부분 단장님들이 다 오셔서 저희 응원을 좀 존중하고 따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고 있어서 어려움은 없어요.
음. 아, 어려움은 없고.
네.
치어리더 분들도 뭐 거기에 따라서 하니까.
그렇죠.
좋습니다.
네.
아, 요거 이제 그 Aa:V 관련된 건 요거 하나 좀 더 마지막에 여쭤볼게요.
네.
최근에 아무래도 경남이 좀 경기력이나 성적들이 이제 아쉬운 부분.
아, 그렇죠. 네.